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열 교환기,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이 샤시 쪽으로 보시면은 LX 지인 창호형 공기청정기까지 되어 있습니다.
어,
네, 안녕하세요. 집프로TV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의 솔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, 이렇게 무더워지고 있는 곧 여름이 다가오는 날씨를 대비해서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 집은 참 공기 맛집이고 시원한 집입니다.
음, 네,
우리 집에는요, 공기청정 기능을 할 수 있는 전열 교환기, 또 공기청정 기능까지 하면서 집을 시원하게 해주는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창호형 공기청정기까지 3중 시스템으로 해서 집 안에 공기를 시원하고 맑게 해줄 수 있는 집이고요. 위치 같은 경우에는 신포역이 도보로 한 5분 정도면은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요. 집 바로 옆으로는 이마트, 건너편으로는 인하대학병원, 좌측으로는 수인분당선 숭의역까지 이용을 할 수 있는 아주 초역세권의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. 집 주변으로는 대단지 아파트들도 많기 때문에 학군 또한 괜찮고요. 그리고 자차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인고속도로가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삶이 편안하고 쾌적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총 2개 동에 304세대, 총층은 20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지하 주차장 빵빵하게 뚫려 있으니까 주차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총 2개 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동을 먼저 분양을 했었거든요. 1동은 지금 현재 분양이 거의 다 끝났고요. 잔여 세대 몇 세대 남아있는데 특가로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1동 문의 한번 주시면 될 것 같고, 사실 저희는 지금 2동을 촬영을 하고 있지만 1동이나 2동이나 구조는 거의 동일합니다.
맞아요.
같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구조는 거의 동일하다라는 거. 그러니까 2동 기준으로 보셔도 1동도 비슷하다. 대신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,
그래서 금액이 얼마냐 궁금하실 건데요. 지금 2동 기준으로 최고 저렴한 세대 2억 6,500만 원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. 1동 기준으로는 뭐 2억 5천대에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저렴한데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은 이 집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집의 타입은 84제곱미터, 실평수 25평이고요. 분양평수로는 30평이 넘어가는 좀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솔프로랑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중간중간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실 가시죠. 네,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실 보시면은요, 일단 집이 그래도 꽤 고급지게 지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전체적으로 벽지 쓴 공간이 없고요. 다 이렇게 타일을 사용했습니다. 일괄 소등 스위치 한쪽 벽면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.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, 가운데는 전면 거울 처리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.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중문 같은 경우에도 망입유리 처리까지 해놨어요. 이것도 다 단가에 신경을 써서 조금 더 고급지게 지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들어오시면은요, 전체적으로 방, 복도, 주방, 거실 다 강마루 시공을 해놨습니다.
네.
좌측으로 바로 꺾으면 메인 욕실 나오게 되는데요.
그 메인 욕실 가기 전에 이 죽는 공간이 있잖아요. 여기가 사실 쓸모없는 공간이란 말이죠.
그렇죠.
이런 공간도 이렇게 코너 선반 쫙 해놨고요. 이 안쪽으로 붙박이장까지 만들어 놨습니다.
오, 요거 잘 해놨다.
지금 여기가 바로 메인 욕실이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자주 쓰는 똥휴지 같은 것들, <laughs> 이런 것들, 삶에 필요한 생활용품들, 이런 것들 넣어놓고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맞아요. 아, 그렇죠. 네. 어,
이쪽에다 이렇게 디퓨저 같은 거나 차키 같은 거 놓고 편안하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그렇죠.
저랑 같이 메인 욕실 들어오시죠. 메인 욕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, 욕실 사이즈가 상당히 큰 편이에요.
커요.
길이감 굉장히 좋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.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, 코너 선반 2개 들어가 있고요. 샤워 격하게 하셔도 좌변기까지 물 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좌변기, 세면대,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까지 달려 있는데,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.
그쵸.
요거는 사실 옵션 사항이에요.
어,
그렇지만 이 집의 주인이 되시면은 당연히 항문 건강을 위해서 솔프로가 비데는 설치를 해드리겠습니다.
어,
제가 비데의 맛을 최근에 알았거든요.
그렇죠.
제가 30 몇 년 동안 비데를 안 쓰고 살다가 비데를 최근에 쓰고 있는데, 야, 왜 이제야 썼나 싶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그 맛이 참 맛있죠.
비데가 최고입니다.
네.
진짜. 비데 강추드리면서 솔프로가 비데는 약속드리겠습니다.
노 옵션을 유옵션으로.
제가 옵션을 달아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의 3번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이즈 체크를 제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. 한쪽으로 2650 나오고요. 이쪽으로 조금 더 길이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는 2810이 나옵니다.
음,
지금 프레임이 조금 넉넉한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책상이 들어가 있는데 공간이 조금 넉넉한 편이라서 여기다가 뭐 공부할 수 있게 혹은 컴퓨터 할 수 있게 자녀분 방 꾸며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이렇게 3번 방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나가서 복도 쪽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여기 전실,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, 그리고 복도 공간인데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.
맞아요.
일반적인 복도 하면 한 요 정도 느낌, 요 정도 느낌 보셔야 되는데 한 1.5배가량 더 넓다.
그쵸. 시원시원하네.
그렇기 때문에 뭐 짐 옮기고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, 아니면 하다못해 이쪽에다가 수납장 같은 거라도 하나 놓으시기에도 모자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, 그러네요.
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중간방 보여드릴 거고요.
네.
아까 3번 방이랑 2번 방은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.
네.
이 타입별로 방 사이즈가 다 다르니까 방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은 큰 타입 가시고, 방 큰 타입을 가시고, 주방 거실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주방 거실 큰 타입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는 2520에 2650 나옵니다.
음,
3번 방, 2번 방 거의 큰 사이즈 차이는 없고요. 이 정도 방 사이즈면은 침대 한쪽에 놓으시고 똑같이 동일하게 책상 같은 거 혹은 옷장 같은 거 조그맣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요.
자, 그리고 이제 건너편으로 해서 우리 집 다용도실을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요.
네.
이 공간이 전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
저도요.
여기 보시면 냉수, 온수, 수전 나와 있잖아요.
네.
여기다가 세탁기, 워시타워 같은 거 하나 올리시고요. 이쪽으로 지금 선반장 같은 거 해놨으니까 이 밑으로 뭐 창고처럼 활용을 하신다든지, 아니면은 여기다가 수납장을 조그맣게 만든 다음에 여기 분리수거장 같이 쓰시던지, 여기 위에다가 세제, 뭐 섬유유연제 이런 거 올려놓고 활용하시면 되고요.
어, 그렇죠. 어,
세탁기 소음이 거슬릴 수 있으니까 평소에는 이 중문을 닫아놓고 활용하시면 되고, 평소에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게 아깝다, 센서등 때문에 맨날 왔다 갔다 거슬린다면 불 꺼놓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.
네. 어, 어, 네.
사실 여기는 이 정도 뭐 불을 꺼놓고 사용해도 상관없잖아요.
그럼요.
네.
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. 주방 공간은 크게 약간 양쪽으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.
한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놓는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.
네.
왜냐면 여기 냉장고 자리 이쪽만 봤을 때 한 자리밖에 없잖아요.
그렇죠.
이쪽에 한 대 더 놓을 수 있게 이렇게 공간 만들어 놨고요.
어.
그 옆으로는 수납 공간까지 넉넉하게 뽑아 놨으니까요. 수납도 넉넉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주방 쪽은 이렇게 디귿자형의 주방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. 평소에 식사를 이쪽에서 하실 수 있게 조리대 겸용으로 쓰실 수 있게 단차 시공해놨습니다.
네.
무릎 들어갈 수 있게 밑에 홈 파놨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의자 낮은 거 쓰셔도 식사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옆으로도 공간이 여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식탁 연장하실 거면 연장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
네.
밥솥 놓는 공간, 렌즈 놓는 공간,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가스레인지 인덕션 중에 선택 옵션입니다.
음.
원하시는 걸로 하나 해드리고요. 나는 무조건 파이어, 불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가스레인지, 청소하기 편한 게 좋아 그러면 인덕션이나 이런 전기레인지 같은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
싱크볼도 넉넉하고요. 상부장, 하부장 공간 넉넉하고 당연히 후드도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주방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.
네.
안방 들어갈 건데 안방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홈 시스템이랑 온도 조절 장치 이런 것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
네.
안방 들어오시면은 안방에도 다용도실 하나 더 끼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집에는 아까 저 큰 대형 사이즈의 다용도실 하나랑 안방의 다용도실까지 해서 다용도실은 총 2개가 되겠습니다.
오, 좋다. 네.
자, 안방 사이즈는 꽤나 큰 편이네요. 3400 나오고요. 여기도 3400.
음.
3400에 3400 큰 사이즈, 대형 사이즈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안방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긴 쪽으로 세컨 욕실 쪽으로 재봤더니 5200 나옵니다.
네. 뭐 공간이 있네요.
공간이 조금 더 있다라는 거고요.
네.
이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에요.
네.
다용도실 쪽 살짝 카메라로 보여주시면은 공간 꽤나 넉넉한 편이거든요. 화초 같은 거 기르시기에도 괜찮고, 안쪽으로 보시면은 저 철문 쪽으로 보일러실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창고 공간도 나와 있으니까 저 공간도 활용하시고, 바깥쪽으로 보이는 테라스는 여기가 2층이라 테라스 세대인 거고요.
그러네요. 네. 네. 네.
테라스는 있는 세대도 있고 없는 세대도 있습니다.
네.
2층에만 있으니까 테라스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자, 그리고 이제 이 안쪽으로 파우더룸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가 붙박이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
음.
자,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붙박이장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양쪽으로.
그리고 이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장이 나와 있으니까요. 여기다가도 짐 넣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화장대는 기본 옵션이니까 조그만한 이제 의자만 하나 놓으시고 여기서 화장하시고 세면 세족하시고 나온 다음에 로션 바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자, 이 안쪽으로 있는 이제 세컨 욕실이고요. 여기는 아까 메인 욕실에 비해서는 크기는 확실히 작아졌죠.
그러네요.
하지만 메인 욕실이 많이 컸으니까 여기도 간단하게 샤워하시고 세면 세족하시기에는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라는 거, 이 정도 공간이 잘 빠졌다라는 것만 보여드리고 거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
음. 네. 음.
네, 이제 거실로 다시 나왔고요. 거실의 폭이 꽤나 큰 편이더라고요.
그쵸.
4120이 나옵니다.
많이 크네요.
4m가 넘어가는 30평대니까, 우리가 분양평수가 30평대니까 요 정도 거실 사이즈는 갖춰줘야 된다라는 거.
그쵸.
그렇기 때문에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우물형 천장에 LED 등 되어 있고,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열 교환기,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이 샤시 쪽으로 보시면은 LX 지인 창호형 공기청정기까지 되어 있습니다.
아,
이렇게 3중 시스템으로 밖에서 막 흙먼지가 들이닥쳐도 우리는 이 샤시만 딱 닫아놓고 틀어놓으면은 상쾌한 공기를 365일 내내 즐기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집이라는 거.
그쵸. 도심 속의 산속 느낌이네요.
그렇죠. 여기가 뭐 그냥 휴양림이죠, 진짜.
그쵸.
우리 집에서 생활하게 되면 뭐 천식 환자분들, 아니면 기관지 뭐 질환 있으신 분들, 이 집 살면은 그런 거 싹 없어질 거예요.
네. 아, 그래도 그런 분들은 저희가 숲세권으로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. 네.
아, 숲세권 또 좋은 데 또 있죠. 막 피톤치드 막 나오고 <laughs> 그런 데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아, 그렇죠. <laughs> 네.
근데 나는 이 도심 속에 살면서 이 공기에 좀 민감해 하시는 분들은 참 진짜 마음에 드실 거고요.
그쵸.
아무래도 이 평수 대비해가지고 분양가 저렴한 편이잖아요.
네.
물론 여기 이제 고층에 좀 넓은 타입, 방 큰 타입 같은 경우에는 3억 언저리까지 가는데, 여기 뭐 지금 만만하게 보실 수 있는 게 한 2억 6천대 있으니까.
네.
그리고 저희가 또 지금 지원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, 또 제가 추가적으로 항문 건강 위해서 뭐 비데도 넣어드리고 있고 하니까 이 기회에 이런 집 한번 마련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그렇죠. 그쵸. 그럼요. 네.
그리고 추가적으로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화 와가지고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금리더라고요.
그쵸.
금리는 계속 꾸준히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계속 점차 점차 떨어지고 있고요. 지금 주택등기, 아파트 등기 기준으로 3% 후반, 4% 초반 정도 나오고, 주거용 오피스텔은 지금 4% 후반에서 5% 초반 정도 나옵니다.
네. 많이 내려갔죠.
이거는 어떤 집을 보든지 금리는 거의 다 엇비슷할 거고요.
네.
개인 조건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.
그쵸.
그렇기 때문에 뭐 금리가 어쩌니 저쩌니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금리 7% 8% 하던 거 지금 뭐 3% 후반, 4%까지 안정화됐으니까 앞으로 더 내려갈 겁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집프로TV로 전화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솔프로한테 전화 한 통 주시면요, 이런 집, 다른 집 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솔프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